부패하고 낡은 전통교단 한기총의 거짓됨과 부패를 국민 여러분께 고발합니다. 한기총은 종교 집단이 아닙니다. 한기총의 설립 목적과 단체의 성격을 규정한 한기총의 정관에 한국 기독교를 하나로 묶어서 정부나 사회에 한 목소리를 내자라고 되어 있는 것만 봐도 이들은 종교 집단이 아닌 정치 집단, 이익 집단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기총의 주류를 이루는 장로교단은 과거 쿠데타 정권 시절에 각 교단들을 선동하여 삼선개헌을 지지하는 운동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한기총이 정치에 관여하고 정치인의 머리 위에 군림하며 대한민국의 행정을 좌지우지하고 있습니다. 관공서에 압력을 행사하고 교인들을 동원하여 악의적인 민원을 제기하게 하여 신천지 예수교회의 성전 건축을 방해하고 신천지에 대한 일반인들의 인식을 나쁘게 하기 위해 교인들을 동원하여 온갖 욕설, 비방 시위를 하게 합니다. 또 한기총 회장 자리를 돈으로 팔고 사는 금권 선거를 하고 신학교 문 앞에도 가보지 못한 자들에게도 돈만 주면 목사 안수를 해주는 만행을 일삼았습니다. 한기총의 이러한 정치, 행정관여는 대한민국 헌법 제이십 조 제이 항 종교와 정치는 분리된다는 내용에 위반되는 범죄이며 대한민국 질서를 어지럽히는 것입니다. 한기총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긴 존재입니다. 한기총의 주류를 이루는 장로교단은 일제강점기에 우리나라와 국민을 짓밟고 멸망시킨 일본의 앞잡이, 친일파 노릇을 하며 각 교단 교회 목자들을 선동하여 일본 신에게 절하고 찬양하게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율법 제일 조를 범한 행위입니다. 당시 신사참배를 거부하며 장로교단에서 나온 고신파가 그 증거입니다. 이러한 행위는 하나님을 부정하는 반종교적 행태이며 하늘의 법을 어긴 범죄입니다. 살인, 폭행, 납치, 감금 등 인권유린적 강제 개종교육을 조장하는 집단입니다. 신천지 예수교회의 급성장에 생존의 위협을 느낀 한기총은 신천지 예수교회에 대해 거짓말을 지어내며 유포했고, 한기총 소속 개종 목사들은 폭력, 감금, 납치를 수반하는 인권유린적 강제 개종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개종 목사들은 먼저 청년 부모들을 미혹하고 사주하여 그 자녀의 입에 반창고를 붙이고 손과 발에 수갑을 채우고 원룸에 감금하게 하고 인신공격적 거짓말로 개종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또 강제 개종 과정에서 부모를 시켜 강제로 휴학, 휴직 등을 시키고 신천지에서 휴학, 휴직, 가출을 조장한다고 뒤집어 씌우고 있습니다. 이런 강제 개종 과정에서 신천지 성도인 부녀자와 청년을 죽이는 살인사건이 두 차례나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한기총은 이에 대하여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고 있습니다. 온 세계 각국 곳곳마다 각 종교단체들 정치인들이 한기총의 강제 개종 행위에 대해 규탄대회를 열고 있으며 유엔 본부와 워싱턴에서도 종교를 욕먹이는 행위라고 규탄하고 있습니다. 한기총의 강제 개종교육은 범죄 행위이며 반종교 행위이고 대한민국 헌법 제이십 조 제일 항을 위반한 범죄이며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한기총은 성경 말씀에 대해 거짓말하는 집단입니다. 한기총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세상 말이 대다수이며 거짓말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한기총 소속 목사들은 예수님의 피로 약속한 새 언약, 곧 일월 예언의 말씀을 왜곡하여 다른 뜻으로 바꾸어 거짓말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한기총 소속 목사들은 말세라고 주장하면서 사람과 건물이 하늘로 휴거한다고 했고 또 계시록의 네 생물을 사복음이라 하고 주 앞에 선 두 증인을 신약과 구약이라고 하며 육육육을 바코드라 하고 이십일 세기를 맞기 전에 전 지구가 종말이 될 것이라고 가르쳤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두 가지 씨가 예수교회에 뿌려져 있다고 마태 십삼 장에 말씀하셨고 이 씨는 말씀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의 씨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거짓말 씨는 마귀의 말이며 마귀의 자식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신천지는 잘못 알고 있는 거짓말을 참말 진리로 고쳐주고 있습니다. 거짓말 씨로 나서 마귀 자식이 되어 지옥 가는 것보다 진리의 씨로 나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 천국 가는 것이 낫습니다. 한기총은 마귀의 씨 거짓말을 심어 교인들을 마귀 자식으로 만들고 모두 지옥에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죄 중에 가장 큰 죄이며 반종교 행위입니다.
전통인 한기총이 낡고 부패하여 갖은 죄를 지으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예언의 말씀을 이백여 가지나 왜곡하고 거짓말을 지어 성도들에게 먹였고, 신천지가 가르치는 정통 계시 말씀을 사이비 이단으로 규정하였습니다. 이에 신천지는 어디가 참 정통이고 어디가 사이비 이단인지 가리기 위해 신약 성경 중 예언서에서 백 개의 문제를 내어 시험을 치자고 수차례 한기총에 편지를 보내 제안하였습니다. 이 시험의 결과로 사회와 정치계에 더 이상 혼돈을 주지 말자고 하였으나 아직까지도 한기총에서는 단 한 사람도 이에 응하는 목사나 신약 박사가 없습니다. 이는 한기총이 말씀이 없다는 증거이고 결국 신천지에 진 것입니다. 한기총은 국민을 둘로 나누고 평화와 통일을 반대하는 반국가 반사회 집단으로 없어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평화를 약속하셨고 천사도 평화를 말씀하셨으며 예수님도 평화를 외치셨습니다. 그 뜻을 받들어 신천지는 평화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민다나오의 사십 년 종교 분쟁이 신천지의 평화활동으로 종식되고 평화의 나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군인들이 스스로 무기를 녹여 생활도구로 만들고 공항경찰이 권총을 반납하는 캠페인을 시작했고 세계 종교 분쟁이 해결되어 종교가 하나가 되고 있으며 각 나라 학교들은 평화학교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평화의 사자 일행이 알바니아, 코소보, 팔레스타인에서 만난 현직 대통령과 대법관들 및 유엔 대사들도 지구촌의 전쟁 종식과 평화 실현을 위해 우리의 평화 활동을 지지하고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있습니다. 세계의 많은 나라가 신천지의 평화운동을 보고 대한민국이 최고의 위대한 나라라고 이구동성 외치고 있으나 한기총은 이 평화의 일마저 적극적으로 방해하고 있습니다. 신천지는 자원봉사, 대형 손도장 태극기 제작, 조국통일 선언문, 세계평화 선언문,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들을 위로하는 현충일 행사 등을 했으나 한기총은 씨비에스와 하나 되어 자원봉사를 못하게 하고 대형 손도장 태극기를 현충원에 보관하지 못하게 했고 조국통일 선언문 비석을 뽑아버리게 했고 평화 행사를 하지 못하게 대관을 방해하여 왔습니다.
이러한 한기총의 행위가 반국가, 반사회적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적반하장격으로 신천지를 반국가, 반사회라고 비방하면서 신천지 아웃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한기총과 종교방송 씨비에스의 거짓말에 더 이상 속지 마십시오. 성경 말씀처럼 낡고 부패하여 쇠하는 전통 한기총은 없어져가는 존재입니다. 한기총은 신앙인들에게 더 이상 죄짓지 말고 더 늦기 전에 반국가, 반사회, 반종교 행위를 회개하고 스스로 해체하고 성경 말씀 앞으로 나와야 합니다. 그것만이 살 길입니다. 국민 여러분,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창조하신 새 하늘, 새 땅, 새 나라, 새 민족인 신천지 예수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씨로 거듭나고 추수되어 인맞아서 하나님의 나라 열두 지파에 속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신천지에 가는 길을 막는 것은 범죄임을 알아야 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말씀을 믿읍시다. 신천지 예수